지금 집에다가 이렇게 불을 켜놓고 있어요. 요즘 흐린 날이 많고 비가 많이 와서 집에서 이렇게 키우는 게 좀 번거로워요. 밖에다가 이렇게 화분을 옮겼다가 다시 들여놨다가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케일 키운 거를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, 케일을 이렇게 화분 큰 거에다가도 하나 심었고, 자동 급수 시스템으로 이렇게 작은 것도 키워보고 좀 길게 흙을 많이 넣어서도 심어봤어요. 그걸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신문지가 이만한데 신문지 반의 반 정도? 크기로 이렇게 손바닥을 비교해보면은 손바닥이 보다 훨씬 크죠? 한 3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화분에다 키우면은 이렇게 커져요. 이렇게 배추같이 커져요. 그리고 요놈은 조금 흙이 많이 들어가서 뿌리가 좀 더 기른 건데, 보시면 얘는 이제 시중에서 먹는 정도 크기로 자라요. 그리고 좀 흙을 적게 해서 되게 야트막하게 만든 거는 좀 작습니다. 이렇게 크기가 다르게 나와요. 그래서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생장하는 게 많이 틀려질 수 있다는 걸, 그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볼게요.